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차를 구매할 때 꼭 알아두면 좋은 실전 팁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처음 차량을 계약하고 출고를 기다리다 보면 생각보다 챙겨야 할 혜택과 조건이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내용을 알고 준비하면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혜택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토 캐시백입니다. 이는 차량 금액을 카드로 일시불 결제하고 카드사로부터 일정 비율의 캐시백을 돌려받는 제도입니다. 카드사별로 0.8%에서 최대 2%까지 적용되며 예를 들어 차량가가 3천만 원이고 2% 캐시백을 받는다면 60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현금 일시불보다 훨씬 유리하죠. 일시불 한도가 걱정돼도 오토 캐시백은 별도의 한도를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 카드 한도와 무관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단 어떤 카드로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지는 대행업체나 카드사 안내를 통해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지점과 대리점의 차이입니다. 자동차 판매는 본사 소속 직원이 근무하는 지점과 개인 사업자 형태로 운영되는 대리점으로 나뉩니다. 지점 직원은 판매 실적과 무관하게 급여가 동일하지만 대리점은 판매 건수에 따라 수익이 달라집니다. 그렇다 보니 대리점은 적극적으로 조건과 서비스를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딜러 서비스를 원하거나 다양한 조건을 비교하려면 여러 대리점을 방문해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세 번째, 차량 관련 커뮤니티 활용입니다. 구매 예정 차종의 동호회나 온라인 카페를 검색하면 실제 구매자들의 조건, 할인, 서비스, 오토 캐시백 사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식 자료에서 확인하기 어려운 실사용 후기와 계약 조건 비교가 가능하니 구매 전 반드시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딜러 서비스와 웰컴 키트입니다. 딜러 서비스는 썬팅, 블랙박스, PPF 필름, 하부 코팅, 매트 등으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약 전에 어떤 품목이 포함되는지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웰컴 키트까지 요청해 추가 혜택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연식 변경 시점입니다. 차량은 매년 일부 사양이 변경되며 그에 따라 가격이 인상될 수 있습니다. 계약 후 출고까지 시간이 길어져 연식이 바뀌면 옵션이 추가되는 대신 추가금이 발생할 수 있으니 출고 시기를 고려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대출 방식 선택입니다. 할부나 캐피탈 이용 시 이자가 높다면 더 낮은 금리에 다른 대출 상품을 활용해 결제 금액을 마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카드 일시불로 결제하고 저금리 계약 대출 등을 활용해 해당 금액을 마련하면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전시차 활용입니다. 전시차는 풀옵션인 경우가 많고 일반 신차보다 수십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상태를 확인했을 때 만족스럽다면 예산 안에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담 시간 조율입니다. 차종과 옵션을 이미 확정한 상태라면 불필요하게 긴 상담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상담 시간을 제한하면 핵심 정보만 빠르게 확인하고 계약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차 구매는 큰 금액이 오가는 만큼 최소한 3곳 이상은 직접 방문해 조건과 서비스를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토 캐시백, 딜러 서비스, 대출 방식, 전시차 활용 등 오늘 말씀드린 항목을 체크하면 보다 합리적인 조건으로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신차 견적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전문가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